안녕하세요 여러분, 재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외출 전에 눈화장이랑 눈썹은 모두 한 상태예요. 그런데 제일 중요한 피부 화장을 안 했잖아요. 피부 화장은 오늘 단독 이 제품 스와니코코 커버업 백조 씨씨팩트 인 원더랜드 이 제품을 이용해서 과연 프라이머도 사용하지 않은 제 피부에 모공 연출력이나 커버력, 그리고 외출을 하고 돌아왔을 때의 화장의 무너짐 정도, 그리고 요즘 겨울에 사용할 만한 그런 촉촉한 쿠션인지, 또 촉촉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 끈적이진 않은지, 이런 모든 구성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쿠션인지 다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까요? 제품 사용한 흔적들이 보이죠? 제품은 이렇게 메쉬망으로 돼 있고요. 메쉬망을 뜯어내면 평소에 사용하는 그런 일반 쿠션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품이 이렇게 누르면 균일하게 찍혀 나와요. 이렇게. 아무래도 되게 촘촘한 거즈망으로 돼 있어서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재나 요즘 피부를 설명드리자면 이 트러블이 나기 시작해서 곳곳에 트러블이 많이 보이고 심지어 턱이나 볼 전부 홍조가 되게 심한 상태예요. 이런 상태에서 과연 홍조를 잘 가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이 쿠션을 사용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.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육 분이에요. 새벽 두 시 십육 분. 제가 화장을 한 다섯 시쯤 했으니까 지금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화장, 수정 화장을 안 했죠. 저는 수정 화장을 한 번도 안 했고요. 밖에 나가서 입술만 발랐어요. 밥을 먹고 나서. 그래서 코도 지금 좀 많이 벗겨지고 코 끼임도 좀 생겼어요. 촉촉한 제품 특성상 끼임은 조금 있는데 오랫동안 실내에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겨울철이라 히터를 많이 틀잖아요. 근데 건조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지속력이 오래 가서 제가 지금 얼굴에 따로 수정 화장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홍조가 도드라지게 보이지 않은 게 저한테는 큰 메리트였습니다.
어, 촉촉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달라붙는 그런 끈적함도 없고 커버력이 좋은 제품을 찾는데 촉촉하지만 아무 제품이나 사용하기에는 트러블로 인해 걱정이 되신다 하시는 분은 이 천연 추출물로 함유되어 있는 이 쿠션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정제수로 만들어진 쿠션이 아니라 탄산수로 만들어진 쿠션이기 때문에 밀착력이 더 좋다고 합니다. 밀착력 높은 쿠션을 찾으시거나 이번 겨울철에 조금 촉촉한 쿠션을 찾으시면서 요즘 나오는 요즘 핫한 그런 메쉬망 타입의 쿠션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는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